저는 20년 동안 중장년층 식습관을 연구해온 김다혜 박사인데요. 그동안 수많은 분들의 식단을 관리하고 상담하면서 느낀 점이 참 많습니다. 특히 여름철만 되면 옥수수에 대한 잘못된 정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자주 봤어요. 어떤 분은 옥수수가 뱃살을 없앤다고 해서 하루에 서너 개씩 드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옥수수가 완전 식품이니까 주식 대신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셨죠. 이런 오해들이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여름철 별미로 즐겨 드시는 옥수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드실 수 있도록 꼭 필요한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옥수수 안에는 우리가 몰랐던 놀라운 비밀들이 숨어 있거든요. 좋은 점도 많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사실 옥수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죠. 길거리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옥수수를 보면 괜히 손이 가게 되고 집에서도 간편하게 쪄먹기 좋은 음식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친숙한 음식일수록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다 들으시고 나면 옥수수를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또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는지 정확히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식습관도 조금씩 바뀔 수 있을 겁니다. 여름철 더위에 지쳐 있을 때 옥수수 한 개면 충분히 기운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여기에도 올바른 방법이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옥수수를 드시던 방식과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비교해 보시면 정말 많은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옥수수 경험담을 한 줄 남겨주세요. 저희 연구소에 상담을 받으러 오셨던 박영자 67세 어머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어요. 이분은 정말 성실하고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었는데요. 여름만 되면 옥수수를 하루에 두세 개씩 꼬박꼬박 챙겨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속이 든든해서 좋다고 하셨어요. 밥보다 가볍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아서 저녁 대신 옥수수를 드시기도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몇 달이 지나면서 이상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셨죠. 혈당이 점점 올라가기 시작했고 체중도 생각보다 많이 늘어났어요. 어머님은 정말 당황스러워 하셨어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열심히 먹었는데 오히려 안 좋아졌다니까요. 그래서 제게 상담을 요청하신 거였어요. 알고 보니 옥수수는 분명히 건강에 좋은 점이 많은 음식이지만 혈당 지수가 생각보다 높은 음식이었거든요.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여러분 중에서도 박영자 어머님처럼 옥수수를 건강식이라고 생각해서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예요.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연구해온 결과를 보면 옥수수는 정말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어요. 피로 회복에도 좋고 변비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심지어 치매 예방 성분까지 들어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올바른 섭취 방법을 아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병이 되는 것처럼 옥수수도 마찬가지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옥수수 섭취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만 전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어요. 중간에 멈추시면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옥수수 섭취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이 정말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뒤에 나올 조리법 하나만 바꿔도 옥수수의 효능이 90% 이상 증가한다는 놀라운 사실을 모르시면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옥수수에 숨겨진 효능과 우리가 꼭 주의해야 할 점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옥수수가 우리 몸에 주는 놀라운 효능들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눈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노란 옥수수 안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 있거든요. 이 성분들이 바로 우리 눈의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루테인은 황반변성이라는 눈 질환을 예방하는 데 상당한 도움을 준다고 밝혔어요. 제가 만난 분 중에 김순희 72세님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루테인 보충제를 따로 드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제가 옥수수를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권해드렸더니 몇 달 후에 눈 피로가 확실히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인위적인 보충제보다 자연스러운 음식을 통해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걸 직접 경험하신 거죠. 제철 옥수수를 삶아서 하루에 반 개 정도만 드셔도 눈 건강 관리에는 충분해요. 다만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요즘 눈이 쉽게 피로해지거나 침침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옥수수가 정말 좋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으로 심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정말 중요해요. 옥수수 안에 들어있는 불포화지방산이 우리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식단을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동맥경화 위험이 상당히 낮아진다고 했어요. 이재호 65세님 경우를 말씀드리면 고지혈증 때문에 고생하고 계셨는데 저희가 식단 관리를 도와드리면서 옥수수를 적정량 꾸준히 드시도록 했어요. 몇 달 후 혈관 검진을 받으셨는데 결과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옥수수만의 효과는 아니겠지만 분명히 도움이 된 건 확실했어요. 평소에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라면 그 대신 옥수수를 곁들여 드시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거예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버터나 소금을 너무 많이 넣어서 드시면 오히려 효과가 반감된다는 거예요. 혹시 평소에 혈관 건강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참고해 보세요. 세 번째로는 피로회복에 미치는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어요. 옥수수 안에는 티아민이라는 비타민 B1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우리 몸에서 당분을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피로물질이 쌓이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일본 식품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티아민이 부족하면 우리 몸에 피로물질이 계속 축적된다고 밝혔어요. 특히 여름철처럼 더위로 인해 체력 소모가 많을 때는 티아민 섭취가 더욱 중요해지죠. 최명자 70세님은 매년 여름만 되면 더위를 못 참으셔서 고생하셨는데요. 제가 옥수수를 자주 드셔보시라고 권해드렸어요. 그랬더니 그해 여름에는 평소보다 훨씬 덜 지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에는 옥수수 반 개 정도가 정말 좋은 천연피로 회복제가 될 수 있어요. 단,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섭취량을 더 조심하셔야 해요. 혹시 요즘 더위에 쉽게 지치시거나 기운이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옥수수를 적절히 활용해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네 번째는 변비 예방 효과입니다. 옥수수에는 식이섬유가 상당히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한국식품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옥수수 100g에는 약 1.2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다고 해요. 이게 우리 장 건강에 정말 좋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박영수 68세님 같은 경우에는 만성 변비 때문에 정말 고생하고 계셨어요. 약에만 의존하기도 싫으시고 자연스러운 방법을 찾고 계셨는데 저희가 옥수수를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권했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는데 몇 주 지나니까 배변이 한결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옥수수를 드실 때는 알맹이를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식이섬유가 제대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다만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으니까 적당량을 지키시는 게 중요해요. 요즘 배변이 시원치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옥수수가 좋은 도움이 될 거예요. 다섯 번째로는 옥수수 수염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부분 분들이 옥수수 수염은 그냥 버리시는데 사실 이게 정말 아까운 일이거든요. 옥수수 수염에는 혈당을 낮춰주는 성분이 들어있고 이뇨작용을 도와주는 효과도 있어요. 전통 한방에서도 옥수수 수염을 부종 완화에 오래전부터 활용해왔다는 기록이 남아있어요. 이춘자 74세님은 다리가 자주 붓는 증상 때문에 고생하고 계셨는데 저희가 옥수수 수염차를 만들어 드셔보시라고 권했어요. 처음에는 맛도 없고 효과가 있을까 싶으셨다고 하는데 꾸준히 드시니까 다리 부종이 한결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옥수수를 찔 때 수염까지 깨끗이 씻어서 함께 우려내어 차처럼 드시면 돼요. 다만 너무 진하게 끓이면 탈수 증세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적당한 농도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다리나 발이 자주 붓는 편이시라면 옥수수 수염을 버리지 마시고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효능 중 하나인 치매 예방 효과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옥수수 안에는 페룰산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우리 뇌세포의 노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미국 코넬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옥수수를 115도 이상의 고온으로 가열했을 때 항산화 성분인 페룰산이 무려 90% 이상 증가한다는 걸 발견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냥 삶아서 드시는 것과 압력솥으로 쪄서 드시는 것이 완전히 다르다는 얘기거든요.
김영호 69세님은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계셔서 평소에 치매 예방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저희가 옥수수를 압력솥에 쪄서 드시라고 권해드렸더니 지금도 꾸준히 그렇게 해서 드신다고 하세요. 물론 치매 예방이 옥수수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도움이 되는 건 확실해요. 압력솥으로 20분 이상 쪄서 드시면 항산화 성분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반대로 일반 냄비로 그냥 삶으면 이런 효능을 제대로 누릴 수 없어요. 혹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옥수수 조리법을 꼭 바꿔보시기 바랄게요. 이렇게 옥수수의 6가지 주요 효능을 살펴봤는데요. 정말 놀라운 식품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는 옥수수를 드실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도 알아야 합니다. 이걸 모르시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좋은 효능들을 제대로 누릴 수 없어요. 옥수수의 좋은 점들을 충분히 알아보셨으니 이제는 주의해야 할 중요한 점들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겠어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 드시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거든요. 가장 먼저 알아두셔야 할 것은 옥수수의 혈당 지수가 생각보다 상당히 높다는 점이에요. 혈당 지수가 80이나 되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높은 건지 비교해보면 백미가 70 정도예요. 그러니까 옥수수가 백미보다도 혈당을 더 빨리 올린다는 얘기죠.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옥수수가 건강식품이라고 해서 마음껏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박영자 67세 어머님 사례가 바로 이런 경우였거든요. 하루에 두세 개씩 드시니까 혈당 조절이 안 되신 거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반 개 정도로 제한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다른 탄수화물 섭취량도 함께 조절하셔야 해요. 옥수수를 드신 날에는 밥이나 빵 섭취량을 평소보다 줄이시는 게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혹시 현재 혈당 관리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바로 다이어트 효과예요. 인터넷에서 옥수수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얘기를 많이 보셨을 텐데 이건 정말 조심해야 할 정보예요. 옥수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주는 건 맞지만 칼로리가 낮은 음식은 아니거든요. 옥수수 한 개가 대략 150칼로리 정도 돼요. 이게 밥 한 공기의 절반 정도 칼로리예요. 게다가 탄수화물 함량도 상당히 높아서 체중 감량에는 그리 도움이 되지 않아요. 특히 뱃살 제거 효과가 있다는 말은 완전히 과장된 정보예요. 정말 체중 감량이 목표시라면 옥수수보다는 칼로리가 낮은 채소와 과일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옥수수는 영양 보충용으로는 좋지만 다이어트 식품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혹시 옥수수를 다이어트용으로 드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랬다면 지금이라도 방법을 바꾸시는 게 좋겠어요. 세 번째는 조리법의 중요성이에요. 앞서 치매 예방 효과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조리법에 따라서 옥수수의 효능이 완전히 달라져요.
115도 이상의 고온으로 가열해야 페룰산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제대로 활성화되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분들이 그냥 물에 삶아서 드시잖아요. 물에 끓는 점이 100도니까 아무리 오래 삶아도 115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옥수수의 가장 중요한 효능 중 하나를 놓치고 계신 거죠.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반드시 압력솥을 사용하셔야 해요. 압력솥 안에서는 온도가 115도 이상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야 항산화 성분이 90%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어요. 평소에 옥수수를 어떻게 조리해서 드시나요? 만약 그냥 삶아서 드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압력솥을 사용해 보세요. 네 번째는 권장 섭취량을 반드시 지키셔야 한다는 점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되거든요. 옥수수의 경우 하루 반 개 정도가 적정량이에요. 많아도 한 개를 넘기시면 안 돼요. 너무 많이 드시면 앞서 말씀드린 혈당 상승 문제도 있고 소화불량이 생길 수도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드시면 소화 기능이 예전만큼 좋지 않잖아요. 그런데 옥수수를 과도하게 드시면 속이 불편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어요. 옥수수를 드실 때는 다른 채소나 단백질 음식과 함께 골고루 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영양 균형도 맞출 수 있고 소화에도 부담이 덜 가거든요. 혹시 평소에 옥수수를 한 번에 몇 개씩 드시는 편이신가요? 그렇다면 양을 조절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다섯 번째로는 시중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들을 구별하는 능력이 중요해요. 인터넷이나 SNS에서 옥수수에 대한 정보를 많이 보실 텐데 그 중에는 검증되지 않은 내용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옥수수가 뱃살을 없앤다거나 기적의 다이어트 식품이라는 식의 과장된 표현들을 많이 보실 거예요. 이런 말에 속아서 무작정 많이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박영자 어머님 사례가 바로 그런 경우였죠. 정보를 접할 때는 항상 출처를 확인하시고 믿을 만한 연구 결과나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시는 게 좋아요. 저처럼 오랫동안 관련 분야를 연구해온 사람들의 의견이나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발표한 자료들을 우선적으로 참고하세요. 혹시 옥수수와 관련해서 들으셨던 정보 중에 헷갈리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제가 정확한 정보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건강정보만큼은 정말 정확해야 하거든요. 여섯 번째는 개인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를 고려하는 것이에요. 옥수수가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고 해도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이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옥수수 알레르기는 그리 흔하지는 않지만 분명히 존재해요. 옥수수를 드신 후에 소화불량이 심하거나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거나 속이 계속 불편하시다면 섭취를 중단하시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아요. 또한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옥수수 수염차를 드실 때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이뇨작용이 강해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옥수수 섭취량을 늘리기 전에 담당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는 게 안전해요.
일곱 번째는 보관과 신선도 관리의 중요성이에요. 옥수수는 수확 후 시간이 지날수록 당분이 전분으로 바뀌면서 단맛이 줄어들고 영양가도 떨어져요. 그래서 가능하면 신선한 옥수수를 구입해서 빨리 드시는 게 좋아요. 냉장고에 보관하실 때는 껍질째 보관하시는 게 좋고 삶은 옥수수는 하루 이틀 내에 드시는 게 좋아요. 상온에 오래 두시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여러분이 앞으로 옥수수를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우리가 즐겨 먹는 옥수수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옥수수에 대한 잘못된 상식들이 정말 많았죠. 옥수수가 뱃살을 빼준다거나 다이어트 식품이라거나 무제한으로 먹어도 된다는 이야기들 말이에요. 이런 잘못된 정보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하지만 오늘 제대로 된 정보를 들으셨으니 이제는 다르실 거예요. 올바른 옥수수 섭취 방법을 알게 되신 거죠. 눈 건강부터 시작해서 심혈관 건강, 피로회복, 변비 개선, 부종 완화, 그리고 치매 예방까지 정말 다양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특히 옥수수 수염까지 버리지 않고 활용하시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제가 20년 동안 중장년층 식습관을 연구하면서 느낀 건 작은 변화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거예요. 옥수수 하나를 먹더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잘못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체중이 늘 수 있어요. 박영자 67세 어머님처럼 좋은 의도로 드셨는데도 오히려 건강이 악화될 수 있죠. 하지만 제대로 드시면 어떨까요? 루테인과 제아잔틴으로 눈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불포화 지방산으로 심혈관을 보호할 수 있어요. 티아민으로 피로를 빠르게 회복하고 식이섬유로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죠. 무엇보다 압력솥으로 제대로 조리하면 항산화 성분이 90% 이상 증가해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클까요? 같은 옥수수를 먹어도 한쪽은 건강이 나빠지고 한쪽은 건강이 좋아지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차이죠? 그래서 정확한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어요? 오늘 당장 여러분이 실천하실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을 제안해 드릴게요. 바로 옥수수를 하루 반 개씩 압력솥에 20분 이상 쪄서 드시는 거예요. 이것만 지키셔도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효과를 경험하실 거예요. 압력솥이 없으시다면 하나 장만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옥수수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들도 영양소를 더 잘 보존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옥수수 수염도 절대 버리지 마시고 깨끗이 씻어서 차로 우려 드세요. 특히 다리가 자주 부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도움이 될 거예요. 섭취량도 꼭 지켜주세요. 아무리 좋다고 해서 과하면 독이 되거든요. 하루 반 개, 많아도 한 개를 넘기지 마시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시기 바라요. 그리고 다른 영양소들과 균형 있게 드시는 것도 중요해요.
여름철이 지나가기 전에 이렇게 올바른 방법으로 옥수수를 활용해 보세요. 몇 주만 지나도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눈의 피로감이 줄어들고 더위에도 덜 지치시고 변비도 개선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혈당이나 체중 걱정 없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릴 예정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름철 또 다른 대표적인 과일인 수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수박도 옥수수 못지않게 오해가 많은 음식 중 하나거든요. 수박이 다이어트에 좋다고 해서 식사 대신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당분이 많으니까 아예 드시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과연 어떤 게 맞는 걸까요? 수박 안에 숨어있는 놀라운 건강 성분들과 올바른 섭취 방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옥수수를 어떻게 드셨는지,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된 부분은 무엇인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을 들으면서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옥수수를 잘못 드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큰 건강의 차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정보들을 계속 제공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